날마다 솟는 샘물과 함께하는 오늘의 큐티 시간입니다. 3월 10일 수요일 오늘의 말씀은 사도행전 16장 16절로 32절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기도하는 곳에 가다가 점치는 귀신 들린 여종 하나를 만나니 점으로 그 주인들에게 큰 이익을 주는 자라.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그가 바울과 우리를 따라와 소리질러 이르되
이 사람들은 지극히 높은 하나님의 종으로서 구원의 길을 너희에게 전하는 자라.
이같이 여러 날을 하는지라. 바울이 심히 괴로워하여 돌이켜 그 귀신에게 이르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내가 네게 명하노니 그에게서 나오라.
하니 귀신이 즉시 나오니라. 여종의 주인들은 자기 수익의 소망이 끊어진 것을 보고 바울과 실라를 붙잡아 장터로 관리들에게 끌어갔다가 상관들 앞에 데리고 가서 말하되,
이 사람들이 유대인인데 우리 성을 심히 요란하게 하여 로마 사람인 우리가 받지도 못하고 행하지도 못할 풍속을 전한다.
무리가 일제히 일어나 고발하니 상관들이 옷을 찢어 벗기고 매로 치라 하여 많이 친 후에 옥에 가두고 간수에게 명하여 든든히 지키라 하니, 그가 이러한 명령을 받아 그들을 깊은 옥에 가두고 그 발을 착고에 든든히 채웠더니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죄수들이 듣더라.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간수가 자다가 깨어 옥문들이 열린 것을 보고 죄수들이 도망한 줄 생각하고 칼을 빼어 자결하려 하거늘 바울이 크게 소리질러 이르되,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노라.
간수가 등불을 달라고 하며 뛰어들어가 무서워 떨며 바울과 실라 앞에 엎드리고 그들을 데리고 나가
선생들이여, 내가 어떻게 하여야 구원을 받으리이까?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으리라.
하고 주의 말씀을 그 사람과 그 집에 있는 모든 사람에게 전하더라.
새로운 아침입니다. 여호와 로이, 하나님은 우리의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오늘 말씀은 AD 49년서부터 52년경 사도 바울이 2차 전도 여행 중에 빌립보 감옥에 갇혔을 때에 간수에게 복음을 전하게 된 내용의 말씀입니다.
소아시아 지역에서 복음을 전하던 바울 일행을 성령께서는 유럽이 내다보이는 아시아의 항구 드로아로 몰아가셨고 그 밤에 에게해 맞은편에 있는 땅 유럽의 첫 관문인 마게도니아에서 환상 중에 한 사람이 나타나 건너와 우리를 도우라 하는 간절한 외침을 보게 합니다. 이때 바울은 자의적으로 환상의 의미를 해석하는데 이제 복음을 아시아에서 유럽으로 옮겨 전하라는 하나님의 뜻으로 받아들이고 즉시 배를 타고 유럽으로 건너갑니다. 이때 광경을 20세기 최고의 역사학자 토인비는 바울이 탄 배는 유럽을 싣고 떠난 배라고 했습니다. 마게도니아에 도착한 첫 성이 빌립보였는데 거기서 자주장사 루디아를 만나 복음을 전했고 그와 그 가정이 예수님을 믿고 세례를 받습니다. 루디아는 성경에 기록된 유럽의 첫 세례 교인이고 그녀의 가정에 세워진 교회는 유럽의 첫 번째 교회가 됩니다. 2019년 성지 순례를 가서 그 현장을 감동 중에 돌아보았던 기억이 납니다. 본문의 시작은 그 빌립보에서 귀신 들린 여인을 고치는 내용부터입니다. 빌립보에서 바울 일행은 귀신 들린 여인을 만납니다. 이때 바울은 여인 안에 있는 귀신을 향해 명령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네게 명하노니 귀신은 그에게서 나오라 라고 말입니다. 그리고 그 여인은 고침을 받았습니다. 복음의 능력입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악한 사람은 그 여인이 귀신 들린 것을 이용해서 점을 치게 하여 그 돈을 갈취해 갔는데 귀신이 그 여인에게서 떠나자 그 여자는 더 이상 점을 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악덕업자는 바울을 모함합니다. 이 사람들은 이상한 풍속을 전한다. 성을 요란케 한다 하고 말입니다. 그리고 바울 일행을 고발했고 관원들은 자초지종을 알아보지도 않고 바울과 실라를 데려다가 심하게 때린 후에 착고를 채워서 지하 감옥에 가두고 간수들에게 든든히 지키라고 명령하였습니다. 이때에 바울과 실라는 감옥 안에서 하나님을 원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찬송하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렸습니다. 그러자 갑자기 이상한 현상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감옥에 있던 사람들의 발에 매어진 착고가 모두 풀리게 되었고 감옥의 문이 스스로 열렸습니다. 잠을 자던 간수가 벌떡 일어나 보니 감옥문은 열려 있고 죄수들의 착고는 풀려 있었습니다. 간수는 죄인들이 도망간 줄 알고 겁이 났고 이제 나는 죽었구나 하면서 칼을 들어서 자결을 하려고 합니다.
이때 바울이 외칩니다. 네 몸을 상하지 말라. 우리가 여기 있다. 간수가 깜짝 놀랬고 즉시 바울 앞으로 달려와 무릎을 꿇고 물었습니다. 내가 무엇을 하여야 구원을 얻겠습니까? 라고 말입니다. 이때 바울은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복음을 선포했습니다. 빌립보의 간수 역시도 마음의 문을 열고 예수님을 영접합니다. 간수는 바울 일행을 자기의 집으로 초대했고 온 가족이 함께 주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가족이 다 세례를 받고 구원을 받았습니다. 이 말씀을 가지고 저는 세 가지로 잠시 말씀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 절망을 대하는 태도입니다. 자다가 깬 간수는 옥문이 열려 있음을 본 다음 확인도 해보지 않고 죄수들이 다 도망을 갔다고 생각하고 이제 나는 죽었구나, 망했구나, 큰일 났구나 좌절하고 절망하며 검을 빼어 자결하려고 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간수의 태도와 바울의 태도를 비교해 볼 수 있습니다. 간수는 어려움이 왔을 때 절망하고 자결하려고 했다면 이것은 세상 사람들의 모습이라면 바울과 실라를 보십시오. 귀신 들린 여인의 귀신을 쫓아낸 것이 계기가 되어 많은 매를 맞았습니다. 감옥에 갇혔고 손과 발에는 착고가 채워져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들의 마음속에는 원망과 불평이 없습니다. 도리어 깊은 밤이 다가오자 기도와 찬양으로 그 밤을 깨우기 시작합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이것이 믿는 자가 고난을 대하는 태도의 모습입니다. 아무리 절망과 어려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낙심하거나 포기하지 말고 소망을 가져야 됩니다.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오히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찬송할 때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나는 것입니다. 둘째로 생각할 것은 구원은 주 예수를 믿어야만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기적을 체험한 간수는 두려움과 무서움에 벌벌 떨었습니다. 바울과 실라를 보자마자 그는 그 앞에 무릎을 꿇고 엎드렸습니다. 그리고 그의 입을 열어 이렇게 말합니다. 선생들아, 내가 어떻게 해야 구원을 얻으리이까? 라고 말입니다. 이때 바울은 주 예수를 믿으라 라고 말합니다. 나를 믿으라고 말하지 않았습니다. 주 예수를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고 했습니다. 포스트 모더니즘 시대의 특징은 절대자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너도 옳고 나도 옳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통해서만 구원을 받는다는 이 교리를 저들은 받아들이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사도행전 4장 12절의 말씀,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받을 수 없나니 천하 사람 중에 구원을 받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음이라 하였더라 하신 이 말씀은 시대를 초월한 변치 않는 하나님의 진리입니다. 셋째로 생각할 것은 이 구원의 놀라운 은혜는 말씀을 들음으로 시작된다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16장에서 강조되는 내용 중에 하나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일입니다. 말씀을 들을 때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바울이 기도처소를 찾다가 강가에서 여인을 만납니다. 그때 바울은 그 여인들을 찾아가서 말씀을 선포합니다. 그때 성령께서는 여인들이 사도 바울이 선포하는 말씀을 더욱 잘 듣게 하기 위해서 하신 일이 있습니다. 사도행전 16장 14절은 이렇게 말씀합니다. 두아디라에 사는 자색 옷감 장사로서 하나님을 섬기는 루디아라 하는 여자가 말을 듣고 있을 때에 주께서 그 마음을 열어 바울의 말을 따르게 하신지라 라고 말입니다. 성령께서는 루디아의 마음을 여신 것입니다. 마음을 열어야 그 말씀을 귀로만 듣는 것이 아니라 마음으로 말씀을 듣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루디아의 가정에서도 동일한 역사가 일어났고 간수에게서도, 간수의 가정에서도 동일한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말씀을 들어야 믿음이 생깁니다. 믿음의 출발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데서부터 옵니다. 그래서 바울은 로마서 10장 17절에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라고 말입니다. 기독교는 말씀의 종교입니다. 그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에 하나님의 역사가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놀라운 은혜가 우리의 삶 속에서도 드려지는 예배 속에서도 날마다 넘쳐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감사합니다. 아시아에서 복음 전하던 바울 일행에게 마게도니아 환상을 통해 복음이 유럽으로 전해지게 하시고 마게도니아 첫상인 빌립보에서 루디아와 그의 가정, 귀신 들린 여인, 간수와 그의 가정에 복음이 증거되게 하시는 과정을 말씀을 통해 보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복음 전도는 전적으로 성령께서 주도하시고 우리는 단지 도구로 쓰임받는 것뿐임을 믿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쓰실 때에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순종하게 하시고 순종의 현장에서 하나님의 일하심을 체험하게 해 주시옵소서. 코로나19의 힘든 환경에서도 연약한 우리에게 이러한 믿음을 덧입혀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